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성도의 또 다른 의무와 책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피조물들과 함께 탄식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어요. 피조물들과 함께하는 탄식인 예수님의 재림, 우리 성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기다리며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로 예수님의 재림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반드시 오실 거예요. 구약 성경 제쳐놓고 신약 성경에만 예수님 직접 오신다고 말씀하신 말씀만 삼백십팔 번이나 나와요. 한 번만 말씀하셔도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성취가 돼요. 그런데 무려 삼백십팔 번이나 직접적으로 다시 오겠다고 말씀하셨다면 왜 안 오시겠어요? 때가 되면 반드시 예수님 다시 재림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준비해야 할까요? 둘째로 예수님의 재림을 바로 알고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오신다고 성경에서 말씀하십니까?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구름 타고 그대로 승천하셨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어떻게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천군 천사와 함께 오시는데 천사장의 호령소리와 천군 천사의 나팔소리와 함께 공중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따라서 어머니 뱃속에 태어난 그 누구도 재림주가 될 수 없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의 재림은 때와 장소와 시간을 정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 누구도 모른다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어요. 오직 성부 하나님만 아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시한부 종말론자들은 다 가짜예요. 다 사기꾼들인 거예요. 속지 마세요. 또 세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며 기다려야 할까요? 셋째로 영혼 구원을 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때와 장소를 알 수 없어요. 홀연히 도적같이 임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가장 시급하게 해야 할 일이 뭔가요? 그게 두 가지예요. 먼저는 늘 깨어서 내 믿음을 잘 지켜야 돼요. 지금 여러분의 믿음이 온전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예요? 나는 구원받아 이렇게 좋은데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구원해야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임을 알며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아니 예수 다시 오실 때까지 여러분 이 일을 꼭 하시기를 바래요. 그리하면 이 세상 사는 동안 성령을 모시고 사는 자로서의 복을 다 받게 될 것이고, 사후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 더불어 영생 복락을 누릴 것이며, 예수님 재림하신 후에 우리 예수님과 더불어 영과 육이 완전히 부활한 영성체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변화돼서 예수님께서 회복시킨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토록 살면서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그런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